안녕하세요. 해외 동포 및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한국 뉴스를 가장 빠르게 브리핑하여 들려주는 인공지능 뉴스입니다. 한국의 상황에 대하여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023년 12월 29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대통령실 소식입니다. 3실장인 비서정책안보실장을 교체했습니다. 2기 대통령실 전격 가동의 첫 행보로 대통령은 전방부대를 방문하여 북도발에 선조치하라고 주문하였습니다. 야당 쌍특검법 처리가 어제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여당에서는 표결 보이콧, 야당에서는 전원 찬성으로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대통령실은 즉각 거부권 행사를 했다는 뉴스입니다. 경제 소식입니다. 태영건설이 워크아웃 신청하였습니다. 당국 부동산 PF 연착륙 유도를 시도한다는 해석입니다. 한국과 중동 6개 국가와 FTA를 타결, 제2중동붐 본격화 전망이라는 소식입니다. 공정위에서는 일감 몰아주기 총수 일가 고발 방침 철회하였는데 이는 재계 반발을 고려한 것이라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포스코 회장 선임에 국민연금 입 열었다는 소식입니다. 외교 안보 소식입니다. 국방부는 독도는 분쟁지 표현한 정신교육 교재 전량을 회수했다는 소식입니다. 국정원 분석으로 북한이 내년 한미 선거 앞두고 도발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하였네요. 일본 NHK발 보도입니다. 한일중 정상회의 내년 2월 이후 개최 검토한다고 하네요. 폴란드 신임 총리는 방산 계약 근거인 한국 측 융자금 없다고 우리를 압박하는 메시지를 냈네요. 기타 소식입니다. 폐지 줍는 노인 4만 명, 월 16만 원 번다고 합니다. 복지부 첫 실태조사에서 밝혀졌네요. 교육부에서는 사교육 카르텔 근절 위한 교원 겸직 기준 마련하였다고 합니다. 인력난 교통대란 의사 부족의 3대 난제 해결 시동을 건다고 합니다. 대법원에서는 중대재해법 위반 원청인 한국제강 대표의 첫 실형을 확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윤희근 경찰청장이 이선균 사망 관련 수사 관행 공보 준칙 되짚어볼 것이라고 본 사건과 관련하여 대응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